교마수학 수 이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교과 공통문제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문제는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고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내라 라는 얘기인데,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내가 생각해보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이다라는 거의 근을 우리가 알파다, 베타다, 감마다라고 설정을 해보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다라는 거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나온다는 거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다라는 거는 에이분의 씨, 그 다음에 세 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다라는 거는 에이분의 디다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등차 중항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세 개의 수 에이비씨가 등차 수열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가운데를 두 배 한 거는 양 끝을 더한 것과 같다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다. 그러면 이러한 관계를 우리가 이용해 본다면 지금 주어져 있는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똑같이 알파, 베타, 감마다라고 줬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다라는 거는 구다라고 구할 수가 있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다라는 거는 마이너스 다시 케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고, 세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다라는 거는 십팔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 따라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등차 중항에 의해서 이 베타다라는 거는 알파 플러스 감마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알파 베타 베, 다시 알파 베타 감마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었다면, 그러면 이제 내가 첫 번째 주어져 있는 근과 계수의 관계식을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 알파 플러스 감마 대신에 이 베타를 넣어서 삼 베타가 구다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 베타다라는 거는 삼이다라고 쓸 수 있다라는 얘기다. 그러면 베타다라는 게 삼이다라는 거를 마지막 세 근의 곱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삼 곱하기 알파 곱하기 감마다라는 게 십팔이니까 알파 곱하기 감마다라는 건 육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 그리고 알파 플러스 감마다라는 것도 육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 따라서 이제 내가 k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를 생각해보면 첫 번째를 베타로 묶었을 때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나왔을 거고, 알파 플러스 감마다라는 거는 우리가 육이다라고 찾았고 알파 감마는 육이다, 베타는 삼이다라고 찾았기 때문에 각각을 대입해보면 삼 곱하기 육 플러스 육이 나오면서 십팔 플러스 육, 즉 이십사다라는 값이 나온다 이 얘기지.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정답은 세 근의 다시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거는 상수 k의 값이 이십사다, 즉 오 번이다 라고 할 수 있겠다.